안녕하세요. 지니티비의 전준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나라에서 주는 돈 받자 출산편인데요. 여러분이 출산 후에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아동수당, 양육수당을 받을 수 있는데요. 각종 수당을 어떻게 받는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금액은 얼마인가 인데요. 제가 세세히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아동수당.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만 칠 세 미만 아동까지 아동수당 신청이 가능하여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이후 출생한 아동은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만 육 세 생일이 지나 중단되었더라도 재신청 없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주민센터나 복지로에 얼른 신청하세요. 두 번째, 양육수당. 표로 보시다시피 십이 개월 미만은 이십만 원, 이십사 개월 미만은 십오만 원, 삼십오 개월부터 취학 전까지는 십만 원인데요. 매월 십이월에 끝났던 양육수당이 신청일이 속한 달부터 아동 취학 이월 전까지 지급을 한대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빨리 졸업을 했거나 개인 사정으로 빨리 유치원을 그만뒀을 때 보육료에서 양육수당으로 변경을 하면 이월까지 받을 수 있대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신고일이 십오 일 이내여야 전액 지원이고, 신고일이 십육 일 이후인 경우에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지원 자격이 가능하대요. 신청할 경우 십오 일 이내에 해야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양육수당, 아동수당 신청하는 방법은 관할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보건복지부 사이트 복지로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완전히 꿀팁. 제가 사는 지역은 철원인데요. 저는 아동수당 십만 원, 양육수당 이십만 원, 추가로 철원에서 주는 육아 기본수당 삼십만 원, 총 육십만 원을 받아요. 이게 지역마다 복지 여건이 상이하니까 지역별 동사무소에 한번 문의해보세요. 이렇게 아동수당, 양육수당, 지역별 지원금을 받는 방법과 금액을 알려드렸는데요. 나라에서 돈 받자 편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탄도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